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자동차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현대차 이야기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지난 십삼 일요 울산 공장 내 전기차 신공장 부지에 울산 이브이 전용 공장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전용 공장 같은 경우는 혁신적인 제조 플랫폼과 최적의 근무 환경을 갖춘 인간 중심 공장으로 전동화 시대 현대차 모빌리티 행사 후보로 자리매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정의선 회장뿐만 아니라 어, 현대자동차 사장과 그 다음에 학과고 광역시장, 울산광역시장, 그다음에 산업통상자원부 제일장을 비롯해 주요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보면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 아산공장 이후 이십구 년 만에 들어서는 현대차의 국내 신공장인데요. 한 약 십육만 평 부지에 연간 이십 대의 전기차를 양산할 수 있는 규모로 지어진다고 하고요. 약 이조 원의 신자 투자에 올 사 분기부터 건설을 착수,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완공이 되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부터요. 제네시스의 초대형 전기 에스유브이가 처음으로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울산 이브이 전용공장 과거에 어, 종합시험, 주행시험장 부지에 들어선다는데요. 어떤 보면 소나타, 엑센트, 아바타 등 어, 역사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사실 이 울산 전기 전용 공장 같은 경우는 이미 인허가 절차까지 이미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고 정주영 회장이 이 울산 공장을 할 때 해봤냐라는 사실 그런 했는데, 이번에 정의선 회장이 로고를 바톤 터치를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국토교통부 이야기입니다. 국토교통부가요, 이천이십삼 년 모빌리티 특화도시 조성 사업을 진행했고, 그 결과 경상북도, 그 다음에 광명시흥시, 그리고 대구광역시, 성남시가 최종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번 사실 단계는 공모는요, 도시 조성 단계에 따라 신규 도시의 도시계획 수립을 지원하는 미래 모빌리티 도시형과 기존 도시의 혁신사업을 지원하는 모빌리티 혁신 지원형으로 나눠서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경상북도하고 광명시흥시 같은 경우에는 미래 모빌리티 도시형으로, 그 다음에 모빌리티 혁신 지원형 대구광역시와 성남시가 최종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의성과 광명시에 각각 국비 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해 향후 일 년간 모빌리티 특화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구와 성남 같은 경우는 국비 십억 원이 지원해 향후 이 년간 서비스를 구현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마지막 이야기 바로 KG모빌리티 이야기입니다. 케이지모빌리티가 어, 키롱모터스와의 베트남 시장 진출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양사는 또 전략적 파트너십을 하기 위한 간담회를 했고요. 그래서 열렸습니다. 이 키롱모터스는요, 베트남 모타그룹의 자동차 부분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양사는 이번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출시된 바로 토레스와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어, 전기버스 베트남 시장 진출을 위한 방안에 대해서 협의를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KG모빌리티 현재 이제 어, 전용 케이디 공장 건설 현장도 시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케이지가 이제 정상화에 따라서 해외에서도 이렇게 활동을 저변 활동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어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